저는 오늘 뉴욕으로 출발합니다.
손님 여러분, 곧 착륙하겠습니다. 사이드 도시 이곳 뉴욕의 현재 시각은
드디어 뉴욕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곳 뉴욕까지 왔는데 KCON만 보고 갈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뉴욕에서 가장 힙한 장소들을 같이 소개해보려고 해요. 저랑 함께 가보실까요? 제가 있는 이곳은 바로 윌리엄스버그예요. 뉴욕에 오시면 보통 맨하탄 본섬 안에서만 주로 여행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다리 하나만 건너면 힙한 예술가들의 도시 윌리엄스버그가 나타납니다. 저는 윌리엄스버그에 있는 빈티지샵 앞에 와 있는데요. 요즘에는 브루클린이나 윌리엄스버그 말고도 부시윅이나 덤보 등에도 빈티지샵이 많이 생겼다고 해요. 우선 여기가 유명하다고 하니까 여기 먼저 들어가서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양말 진짜 귀엽다. 여기 빌리 아일리시 스타일의 노란색 바지가 있어요. <laughs> 가격을 보면 60불? 닥터 마틴 신발도 있어요. 평소에 정말 안 신을 것 같은 <laughs> 핑크색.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긴 우리나라의 연남동이나 성수동 같은 분위기가 물씬 나는 것 같아요. 윌리엄스버그에는 그 그래피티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한 블럭 한 블럭 지나다닐 때마다 다 다른 모양이 있는 것 같아요.
Windows down, we couldn't see the trees and it was too damn loud.
우리가 건너온 윌리엄스버그 브릿지에서 조금 더 남서쪽으로 내려오면 브루클린 브릿지와 맨하탄 브릿지가 나타나요. 브루클린 브릿지는 벽돌로 만들어졌고 맨하탄 브릿지는 철근으로 만들어진 게 가장 큰 차이점이래요. 그럼 제 뒤에 있는 건 뭘까요? 바로 맨하탄 브릿지인데요. 이 맨하탄 브릿지는 영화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아메리카의 포스터 촬영지로 이용되기도 했대요. 워싱턴 스트리트와 워터 스트리트가 만나는 지점을 배경으로 사용했다고 해요.
그 이후로부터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지금 이렇게 새벽부터 오지 않으면 관광객들과 함께 사진을 찍는 수밖에 없대요. 사람들은 이곳을 덤보라고 부르는데요. 예전에 소호 등지에서 살던 젊은 예술가들이 그쪽 집값이 너무 비싸지면서 이 지역으로 이사를 왔다고 해요. 그런데 이 지역도 다시 개발이 될까봐 두려워져서 아기 코끼리 덤보를 연상시키는 조금은 유치한 이름인 덤보를 붙여서 그때부터 사람들이 이 지역을 덤보라고 부르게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다리를 건너가 볼까요?
We left New York City with our windows down. We couldn't see the trees and it was too damn loud. I will stand on your border and I'll wait for the sound. Yeah, we
뉴요커들에게 요즘 뉴욕에서 가장 뜨는 곳이 어디냐고 물어보면 아마도 여기라고 답할 거예요. 바로 허드슨 야드인데요. 맨하탄 서쪽에 위치한 이곳 허드슨 야드는 뉴욕의 또 다른 상징이 될 야심찬 개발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어요. 총 사업비가 무려 28조 원이나 들었다고 하는데 정말 상상도 안 가는 금액이에요. 우리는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유명세를 타기 시작한 베슬에 먼저 가볼 거예요. 아까 겉에서 봤을 때보다 지금 가까이서 보니까 더 웅장해 보이고 여기에서 제 얼굴이 다 비추고 있어요. 베슬은 도시를 다양한 각도와 또 다양한 방향에서 볼 수 있도록 영국 건축가가 만든 건축물이에요. 만드는데 총 2천억 원이 들었다고 하는데 우리가 프랑스 파리 하면 에펠탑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뉴욕 맨해튼 하면 바로 이 베슬이 떠오를 수 있도록 그런 랜드마크가 되길 바라면서 만들었다고 해요. 이곳에는 16개의 주택, 사무실, 호텔, 학교, 쇼핑몰 등 다양한 건축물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또 여기에 뉴욕에서 가장 높은 전망대가 설치돼서 뉴욕 전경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대서양까지 한눈에 내다볼 수 있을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바로 이곳 허드슨 야드에 있는 뉴욕 최대의 박람회장 제비츠 센터에서 KCON 뉴욕이 개최됐어요. KCON은 CJ그룹이 2012년부터 한류의 세계화를 위해 한국 최신 라이프스타일 콘텐츠를 선보이는 세계 최대 한류 페스티벌인데 가장 힙하다는 뉴욕의 허드슨 야드에서 우리나라의 문화와 산업을 알리는 한류 문화축제가 열린다는 것이 감동적이었어요. 제가 한국인인데도 모르는 게 많았는데 얘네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외국인 친구들이. 여기 KCON 뉴욕에 오기 전까지는 KCON 현장엔 K-팝만 있을 줄 알았거든요. 특히 K-뷰티나 K-food 관련된 부스가 엄청 많이 준비돼 있는데 거기에 외국인들이 줄을 길게 늘어서 있는 걸 보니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정말 놀라웠던 광경은 저기 랜덤 플레이 댄스를 하는데 사람들이 음악이 순식간에 바뀔 때마다 노래도 다 한국어로 따라 부르고 춤도 무슨 군무처럼 다 추는 게 진짜 전 너무 신기했거든요. 드디어 만두 받았어요. 근데 좀 뜨거울 것 같은데 그냥 먹어볼게요. 너무 뜨거워. 근데 비비고 만두는 원래 맛있는 건 다 알고 있었으니까.
이게 뭐냐면 아이스크림 콘처럼 생겼는데 여기 안에 든 게 비빔밥이래요. 비비콘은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김치가 들어간 비비콘이고 이거는 불고기가 들어간 비비콘이래요. 되게 사이즈도 먹기 좋게 딱 귀엽게 나온 것 같아요. 한 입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신기한 게 밥을 김에다가 싸면 김이 눅눅해지잖아요. 전혀 그런 느낌이 없고 김이 엄청 바삭바삭해서 안에를 봤더니 한번 안에를 튀긴 것 같아요.
She drives me wild as she looks in my eyes.
여기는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돌에게 직접 메시지를 남길 수 있는 공간이에요. 한국어로도 엄청 많이 써져 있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오늘 KCON 뉴욕에서 본 모든 것들이 다 새로웠고 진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소호 쪽으로 넘어가서 놀리타를 가려고 합니다. 몇 해 전에 피에트로 놀리타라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이 새로 생겼대요. 근데 지금 여기가 인스타그램 spot으로 엄청 유명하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밖에서부터 안에까지 핫핑크색으로 돼 있어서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으러 온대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곳이 그 피에트로 놀리타 바깥 풍경인데요. 겉에부터 안에까지 다 완전 pinky pinky한 것 같아요. 그럼 들어가서 맛도 한번 볼게요. 지금 들어오자마자 보니까 조명까지 다 핑크색이에요. 그리고 들어오면서 진짜 놀랬던 건 다 20대 여자들밖에 없다는 거. 그리고 사진 찍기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음식 나오기 전에 음식 사진도 찍고 서로 찍어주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막 밥을 먹고 나왔는데요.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어떤 메뉴를 시켜야 될지 몰라서 직원분한테 추천을 받았는데 홈메이드 파스타랑 홈메이드 뇨끼랑 까르보나라, 연어 타르타르를 먹었어요. 근데 다 하나같이 다 맛있었고 면도 되게 쫄깃하고 마치 집에서 직접 만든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주방에는 셰프분들이 다 이탈리안 분들이어서 진짜 그 이탈리안 가정식 맛을 잘 살리고 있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뉴욕에 새로 떠오르는 hot place 허드슨 야드부터 5만 5천 명이 모여 성황리에 열린 한류 문화축제 KCON, 소호의 인스타그램 맛집 피에트로 놀리타까지 뉴욕의 흥미로운 장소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더욱 재밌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전달해드릴 수 있게 노력할게요. 잘한다, 예쁘다 칭찬해주시는 거 정말 감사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이 올라올 때까지 뿅!
여기 과일도 팔고 있습니다. 喂，这是什么？ 아, 약간 멜론 같은 건가 봐요. 试一试吧。
好，你尝吗？
완전 맛있어.
便宜，两个才4块。
两个才4块. 두 개에 400. 4달러.
400이야. <laughs> 깜짝 놀랐어.
두 개에 4달러? 그럼 엄청 싼 거 아니에요?
엄청 싸네.
엄청 큰데? 약간 미니 수박 사이즈인데? 谢谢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